네, 포스코디엑스 주주분들 안녕하십니까? 돈벼락 주식입니다. 오늘 포스코디엑스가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해줬는데, 상승은 좋지만은 사실 포스코디엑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만족할 만한 상승은 아닐 거예요. 왜냐? 자꾸 여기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조금 답답한 마음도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지금 포스코디엑스처럼 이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포스코디엑스의 모습을 보시면은 이차전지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여기서 크게 올라갔었는데 그 뒤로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가 나오면서 또다시 크게 올라갔었죠. 그리고 나서 시장이 구월달 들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같은 기간 동안 약간의 조정은 거쳤지만 큰 조정은 거치지 않고 여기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저점을 어느 정도 형성을 했는데 여기 구간 이하로는 떨어져도 상승하는 모습, 그러니까 현재 저점을 오만 원에서 형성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이 오만 원 밑으로 떨어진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무조건 주워 담아야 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하지만 지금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하로 떨어질 생각을 전혀 안 합니다. 공매도 금지 이슈 이후에 웬만한 이차전지 종목들이 조정을 거쳤는데 포스코디엑스는 약간의 조정만 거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디엑스 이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은 절대 매도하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포스코디엑스가 횡보하는 기간이 길다고 해서 너무 지친다라고 해서 매도하게 되면은 후회할 만한 결과가 나올 거란 말이죠. 지금 이 구간을 일부러 늘어뜨리고 있는데, 자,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 다르게 이 시간이라는 것이 상대적으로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왜냐, 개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식에 투입된 돈들이 뭐 이자를 내야 된다라던가 아니면 급한 돈이 생긴다라던가 뭐 자녀 학원비라던가 이렇게 돈 나갈 일이 많다 보니까 주식에 있는 돈을 뺏어 쓰는 일들이 많아져요. 하지만 세력들은 그런 돈들이 아니니까 자기네들 큰 돈 써서 하는 거다 보니까 시간이 세력들한테 더 유리하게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만약에 돈 뺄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조금만 견디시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는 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비록 포스코 그룹 내에서 이 스마트 팩토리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지만 아무래도 이차전지 value chain을 형성을 하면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때마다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이차전지 관련된 이슈가 있을 때 같이 움직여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차전지 관련된 이슈라고 하면은 당장 내년부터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시행되면서 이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혜가 기대돼서 또 한 번 이 테마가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 디엑스는 팔 자리가 아닌 거고, 게다가 포스코 디엑스는 현재 공매도가 더 이상 개입이 불가능한 종목이죠. 주주명부도 폐쇄됐고, 앞으로 포스코 디엑스가 뭐 코스피 이백에 포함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또다시 공매도가 가능하겠지만 바로 이 시장 조성자들에 의해서 공매도가 가능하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주주명부 폐쇄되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공매도들이 쉽게 이 종목을 찍어 누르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 이전 상장 이후에, 그 이슈 이후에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이 크게 조정을 받을 때 포스코 디엑스는 작은 조정에 그친 겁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 세력들한테 여러분들이 당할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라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이 구간이 조금 지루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에만 몰두하지 마시고 제가 텔레그램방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라면 지금 이 구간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도주가 로봇주랑 정치 테마주였습니다. 그동안 두산 로보틱스로 수급이 쏠려 있었는데 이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한 전체적인 로봇 종목들로 수급이 분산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내일 시초가 공략 종목으로 같은 로봇 종목들 중에서 수급이 강하고 매물대가 없는 티로보틱스를 안내드렸고, 그리고 정치 종목 중에서도 이 대상홀딩스 우를 추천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지금 이 연속 상한가를 갔었죠. 그래서 내일 단기적 수익만 보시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대응 전략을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그 외에 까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월 중간 점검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슬슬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이제 십일월 삼십일이 되면은 호재가 뜨면서 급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지금부터 미리 들어가 있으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종목을 중점으로 대응하시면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혼자 매매한다라는 게, 그리고 실시간 대응한다라는 게 쉽지 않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있는 거고, 텔레그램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적힌 번호로 숫자로 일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입장 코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아가시고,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 이렇게 우량한 종목들로 통해서 수익을 쌓아가셔야지 돈벼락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모두 돈벼락 맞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